에, 침 맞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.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예약해 놨어요. 어, 집사람이랑 같이 예약했어요. 벌써 다섯 시가 넘었네요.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겠어요. 저 꽃이 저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. 저기 노란 꽃은 산수화 꽃이고, 산수화 꽃이고, 요거는 무슨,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. 산수유. 저거는 산수유 꽃이고, 저기 요 꽃이 무슨 꽃인고 허니? 요 꽃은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요, 도저히.